해내고 말아.
맞아.
그러던 어느 날 웬 부부가 홍 대장을 찾아왔어.
고려인을 위한 고려인 극장을 만들었는데 수위를 맡아달라라는 거야.
근데 아마 내 생각에는 원체 기골이 장대하시고 하니까 뭐 연세가 있으셔도 조금 뭐 저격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그 부부는 했었을 것 같아, 시작은. 이 홍 대장도 그 제안을 받고 해봅시다. 흔쾌히 수락을 했어.
얼마 안 가서 부부가 또 다른 제안을 해.
홍 대장님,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사셨습니다. 대장님 이야기를 연극으로 올려보면 어떨까요?
며칠에 걸쳐서 홍 대장이 이야기를 풀어내고 부부가 그 이야기를 옮겨 적었어.
그게 바로 홍범도 일지야.
홍범도 일지. 이 일지는 의병들이라는 제목으로 연극으로 상연이 됐어.
흥행도 대성공. 지금으로 따지면 1000만 관객이 함께한 거지. 덕분에 홍 대장은 카자흐스탄의 최고 셀럽이 됐어.
어머나.
오호호. 몰랐던 사람들도 이제 그의 일대기를 다 보고 느끼는 바가 컸겠지. 홍 대장은 극장 구석에서 연극을 봤대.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
되게 감동적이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아직 내 나라에 있지 않으니까 또 그립고 쓸쓸한 마음도 있을 것 같고.
화가 좀 날 것 같아요. 그 현실에 대해서 뭔가 내가 더 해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후회하셨을 것 같기도 하고.
있을 것 같아. 아프고 막 가슴이 아프고 뜨겁기도 하고.
그 얼마 후에 신문 기사에 이런 글이 실렸거든.
아이고, 돌아가셨구나.
홍범도 동무를 곡하노라.
홍범도 동무가 여러 달 동안 숙환으로 집에서 신음하시다가 75세를 일기로 1943년 10월 25일에 세상을 떠나시었다.
그는 1868년 평안남도에서 출생하여 부모를 어려서 여의고 머슴살이로 생을 유지했다.
일찍부터 착취에 대치하여 분투하였으며 조선 독립운동의 거두가 되어 고군분투하였다.
홍범도 동무에 대한 기억은 그를 아는 친구들에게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다.
꿈에 그리던 조국의 독립을 끝내 보지 못하신 거야.
아, 너무 코앞에 두고.
그렇지.
그지?
43년이니까.
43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카자흐스탄에서?
응.
아이고, 끝내 우리나라로 돌아오지 못하셨구나.
근데 떠나시면서 이런 유언을 남기셨대.
내가 죽고 우리나라가 해방된다면 꼭 나를 조국에 데려다 달라. 그게 홍 대장의 마지막 말이었어.